임용이라 그러면요, 좁은 의미로 얘기했을 때 어떤 공무원을 채용하는 거를 주로 임용이라고 얘기를 한 거 아닙니까? 그런데 엄밀하게 얘기하면 청원경찰은 공무원은 아니에요. 그렇지만 그 하는 업무가 중요하다가 보니까 청원경찰 채용이라는 표현을 안 쓰고 임용이라는 표현을 썼다는 거 아닙니까? 그만큼 그 하는 업무가 업무의 중요도에 비해서 이런 표현을 쓴다라고 보시길 바랍니다. 그러면서 청원경찰 임용 주체와 또 그리고 그 다음에 임용 자격과 관련되는 얘기, 또 그리고 어떤 임용 절차, 뭐 신임교육과 관련되는 얘기 한번 같이 알아봅니다. 그래서 먼저 청원경찰의 임용 주체 이렇게 한번 얘기를 드려봅니다. 임용 주체를 얘기를 드렸는데요. 그런데 한번 볼게요. 임용은 누가 임용권이 있냐면요, 청원주가 임용을 한다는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뭐 두 가지로 나눠서 봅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요, 첫 번째 임용권자는 누구냐 그러면요, 임용권자는 그 시설에 청원주가 임용을 한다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그런데 뭐 마음대로 임용하는 거는 아니었고 어떤 미리 지방경찰청장의 승인을 얻는다라고 얘기를 한 거 아닙니까? 그래서 임용 승인과 관련되는 얘기를 봅니다. 임용 승인은요, 이렇게 미리라는 표현을 썼잖아요. 미리. 마음대로 청원주가 임명하는 게 아니라 어떤 지방경찰청장의 승인을 받으라는 얘기가 있었어요. 그래서 결국 뭐냐면요, 청원주 마음대로 임명할 수 있는 것은 아니다. 그래서 미리 임용 승인을 받으라고 했으니까 간접적으로 그 어떤 청원경찰 임용될 자에 대해서 어떤 그 임용과 관련해서 영향력을 지방경찰청장이 갖겠다는 거 아닙니까? 쉽게 한번 이렇게 보세요. 청원경찰 아무나 될 수가 없으니까 그자가 임용 결격 사유가 있나 없나, 자격이 있나 없나 지방경찰청장이 확인을 한 다음에, 그런 다음에 어떤 임용 승인을 받은 다음에 청원주가 임용할 수 있게 얘기를 했다. 그래서 어떤 임용권자는 청원주지만 임용에 대해서 승인권자는 이렇게 지방경찰청장이라는 거, 그 내용도 여러분이 정확하게 보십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서 볼게요. 임용 자격을 또 그 박스 안에를 봅니다. 임용자격 방법 교육 보수에 관해서는요, 대통령령으로 정한다 그랬죠. 이거는 임용이니까 굉장히 중요한 거 아닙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거는 어떤 안전행정부령이 아니라 대통령령이다. 대통령령이라는 거는 청원경찰법 시행령을 얘기한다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 시험에 조금 어려운 것 중에 뭐냐면요, 이게 대통령령에서 정했냐 또는 안전행정부령에서 정했냐, 이거 조금 어려울 때가 있어요. 그렇지만 임용은 그 사람의 어떤 근무할 수 있게 하는 거니까 일종의 채용에 대해서 채용과 관련되는 얘기다 보니까요, 이거는 대통령령으로 정한다 이렇게 봅니다. 또 그리고 임용이 아무나 될 수가 있는 게 아니라 임용 자격을 세 가지로 제한 어떤 규정을 해놨어요. 그래서 이거는 뭐 여러분이 정확하게 정리를 하셔야 될 부분이에요. 여러분이 청원경찰을 되려고 하는데, 그런데 그러다 보니까 임용 자격은 정확하게 정리를 하셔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한번 봅니다.
청원경찰의 임용 자격이 있는데 그 임용 자격은 크게 세 가지로 구분이 된다라고 얘기한 거 아닙니까? 그래서 뭐냐면요. 어떤 결격 사유에 해당이 없어야 돼요. 물론 여기서 얘기하는 결격 사유는요. 국가공무원법상의 공무원 결격 사유라는 거 아닙니까? 이거는 국가공무원법상의 결격 사유를 얘기하는 거예요. 쉽게 얘기하면요. 청원경찰은 공무원은 아니다. 그렇지만 그 하는 업무가 중요하니까 그 국가공무원 결격 사유를 그대로 여기다 적용을 시키겠다는 거 아닙니까? 물론 여기 나오는 내용들 중요해요. 그러다 보니까 뭐 조금 이따 자세하게 한번 정리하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뭐라고 돼 있냐면요. 양가로 2번을 봅니다. 양가로 2번을 보시면요. 거기 이렇게 18세 이상인 사람 이렇게 돼 있거든요. 18세 이상인 사람, 이상인 사람. 그래 놓고 주의하실 거는 뭐냐면요. 뭐 개정된 거 정리가 혹시 안 될 수가 있으니까 정리하기 바랍니다. 50세 미만 이거는 삭제를 해주세요. 요게 이렇게 법이 개정되면서 빠졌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다 보니까 18세 이상인 사람 이렇게 한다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50세 미만 요거는 빠졌다고 봅니다. 그래서 물론 청원경찰이 어떤 정년이 60세지만 그러다 보니까 종전에 50세 미만 했지만 요거는 법이 개정되면서 요 내용은 삭제되고 요 내용만 살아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정리를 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이렇게 18세 이상인 사람 그리고 50세 미만이라는 거는 삭제하시길 바랍니다. 물론 남자의 경우는 좀 달리 있잖아요. 남자의 경우에는요. 어떤 군복무를 필했거나 마쳤거나 아니면 군복무가 면제자 사람으로 한정해놨다. 이거는 남자의 경우에만 얘기하고요. 또 그리고 또 그다음에 안행부령으로 정하는 신체 조건에 해당이 돼야 된다. 아무래도 어떤 근무를 하면서 신체 강건해야지 근무를 제대로 할 수 있으니까 그렇다. 그러면서 뭐냐면요. 어떤 신체가 건강한 사람 이렇게 얘기를 한 건 아닙니까? 그리고 아울러서 뭐냐면요. 시력에 대해서도 얘기를 했어요. 감시 업무를 하고 순찰하다 보니까 시력이 좋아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거는 뭐냐면요. 양쪽 어떤 눈이 각각 0.8 이상이 된다는 거 아닙니까? 물론 이 시력은 교정 시력 포함이에요. 뭐 안경이나 렌즈를 써서 이렇게 만들면 된다는 거 아닙니까? 만약 이거 제해놓고 0.8 이상 하면은 뭐 굉장히 좀 가혹한 조치일 거 아닙니까? 그래서 여기 개정됐다는 거 이걸 정리를 해놓으시고요. 그리고 결격 사유에 해당되는 거는요. 이거는 정확하게 정리할 필요가 있어요.